네, 안녕하세요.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카메라 앞에 선 내용은요, 최근에 저희 고객분과 이제 상담을 하면서 이런 니즈가 있으시구나라는 걸 또 깨달았어요. 어떤 내용이냐면은, 이 학생은 중학교 1학년 학생이에요. 중학교 1학년 학생이면은 이제 내년에 이제 보딩스쿨 간다 그러면은 대부분은 이제 8학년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? 우리가 이제 보통 한 학기가 빠르니까 중학교 2학년 1학기만 마치고 또 중학교 2학년인 8학년 과정을 또다시 이제 듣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학생이 조금 빠른 학생들, 좀 남들보다 조금 어드밴스 돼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과연 이렇게 뭐 꿀을까? 저도 좀 좋게 보지는 않았거든요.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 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대부분 학생들, 공립학교 얘기입니다. 대부분 학생들은 이제 뭐 자기보다 학년을 높이 올라가요. 뭐 그렇더라 하더라도 뭐 캐나다의 공립학교의 커리큘럼 자체가 미국보다 좀 <laughs> 수준이 낮기 때문에 학생들이 따라가거나 그러기에는 어렵진 않거든요. 자, 그런데 이제 미국 문제는 좀 달라요. 미국은 수준별 학습이기 때문에 9학년 학생 중에서는 이제 뭐 어떤 학생은 AP 듣는 학생도 있고, 어떤 학생은 이제 그렇지 못해서 뭐 한참 바닥인 과목을 듣는 학생들도 발생돼요. 그래서 자기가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학생들은 좀 올려서 수강을 해도 되는데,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굉장히 위험한 방법이기도 합니다. 다만 우리나라 지금 대치동의 수많은 학생들은 이미 뭐 하이 스쿨 과정까지 수학을 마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올려서 가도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해보긴 해요. 자, 크게 보면은 이제 두 가지인데, 문과로 가는 학생들, 즉 보딩스쿨을 목표로 해서 유학을 떠나는 학생에게는 대학이 사실 보통 끝이거든요. 바로 이제 취업으로 이제 넘어가기 때문에 최고의 대학을 이제 입학하는 것이 그들의 이제 목표입니다. 그래서 아이비리그나 아니면은 뭐 스턴이나 또는 뭐 와튼 같은 그런 이제 명문 비즈니스 스쿨을 이제 목표로 하죠. 그 학생들은 이제 졸업한 다음에 이제 뭐 아이비 금융권 쪽으로 이제 빠지거나 아니면은 뭐 컨설팅 회사로 빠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대기업으로 빠지거나 뭐 이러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요. 이 학생들은 최고의 대학을 가야 하기 때문에 하이 스쿨 자체도 약간 난이도가 높은 top 20 boarding school 가는 게 맞아요, 이 학생들은. 그래서 왜냐면 또 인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학교 1학년 학생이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junior boarding school이나 아니면 8학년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보딩 스쿨에 가는 게 낫다고 봐요. 그렇게 가서 좀 더 고등학교 생활 기관을 갖다가 익히고 그 학교에서 최고까지 찍어서 아이비리그나 아니면은 뭐 비즈니스 스쿨로 가는 게 정상적이지 않을까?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반대로 이과로 가는 학생들은 대학 싸움이 아니라 대학원 싸움이잖아요. 대학원 싸움이기 때문에 실제 최고의 대학을 뭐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어느 대학을 가더라도 학생이 그 대학에서 인턴십이나 아니면 리서치 프로젝트나 아니면은 뭐 교수랑 굉장히 친밀도가 높거나 아니면은 논문 쓰는데 뭐 참여해서 뭐 제4저자, 제5저자로 참여해서 논문을 한두 편 발표한다거나 그런 경험을 쌓으려고 하면은 학부 과정은 이 학생이 입학하자마자 머리가 될 수 있는 학교로 가는 게 좋아요. 아니면은 뭐 liberal arts college로 가거나 그런 학교로 가서 이제 최고의 대학원 과정을 누려야 하기 때문에 학생이 고등학교를 또 난이도 높은 top 20로 갈 이유는 그렇게 크게 있지는 않아요. 크게 있지는 않아서 사실 그렇다 그러면은 학생이 8학년으로 갈 필요도 없거든요. 8학년으로 갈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시간 킬한 거 아닌가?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정도예요. 이 학생한테는 결국 대학원까지 길이, 여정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 대학원 과정의 여정에 힘써야 되는 게 하이 스쿨 과정이 아니라 대학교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하이 스쿨을 굉장히 낮춰서 간다, 그지? 아니면은 뭐 하이 스쿨을 좀 늦게 간다? 거나 아니면은 뭐 8학년부터 가서 하이 스쿨 준비를 잘하겠다 라고 하는 학생들은 사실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. 다만 토플 점수가 안 나오는 학생들, 60점, 50점 뭐 또는 뭐 70점 이렇게 나오는 학생들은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. 뭐 8학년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는데 토플이 100점 이상 나오는 학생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바로 9학년으로 가라 라는 말씀을 이제 제가 드립니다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이 두 가지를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특히 이제 제주 NSS 같은 뭐 year로 이제 표기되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, 뭐 서울로 본다고 그러면은 이제 뭐 덜루치니가 될 수 있는데요. 이런 외국인 학교나 국제학교에서 year로 9학년까지 한 학생이 이과일 경우에 그러면은 그레이드 10으로 지원하는 것은 어떨까? 저는 그거 나쁘다고 보지는 않아요. 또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학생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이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, 저는 여기에 있어서 학생이 어느 정도 어른화되어 있느냐, 이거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여러분에게 학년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안내 드렸는데요. 이 부분은 사실 우리 고객분께서 소스를 주셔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분에게는 제가 빨리 온라인 스쿨을 통해서 7학년과 8학년 끝내고 그 다음 8학년 할 때 apply 하자라고 했거든요. 지금 중학교 1학년 학생이니까 끝까지 학교를 다닌다라고 했을 때는 apply를 이제 1월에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12월 초에 학교를 끝내고 그 다음에 12월 초부터 온라인 스쿨 풀타임을 등록해서 apply 할 경우에는 추천서가 약간 좀 늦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좋은 추천서를 받기 위해서는 학교를 먼저 시작하는 게 좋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렸고요. 이렇게 온라인 스쿨로 이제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고, 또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미국 홈스쿨 프로그램이 있어요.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 사항이기도 해요. 만약에 자녀분이 문과가 아니라 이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여러분에게 지원에 관련된 내용을 좀 안내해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